안녕하세요, 응탈맨입니다. 연금저축펀드 너무 복잡하지요? 이번 영상에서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금저축펀드는 주식 계좌입니다. 예금이나 적금에 투자할 수 없지요. 그러나 일반 계좌와 다르게 나라에서 세금 혜택을 많이 주는 계좌입니다. 세금 깎아주는 주식 계좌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라에서는 사람들이 노후 대비를 하라고 세금을 깎아줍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세금 혜택만 쏙 빼먹고 젊었을 때 연금 자산을 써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음 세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첫째로 5년 이상 계좌를 유지해야 합니다. 만들어 놓고 돈을 입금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계좌를 만들어 놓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로는 55세 이후부터 돈을 찾아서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라에서 노후 대비하라고 세금을 깎아줬는데 젊었을 때 돈을 빼서 써버리면 세금을 깎아준 보람이 없을 것입니다. 또한 55세가 되었더라도 한 번에 인출하면 안 되고 10년 이상에 걸쳐 돈을 나누어서 인출해야 합니다. 연금저축펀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일반 국민이 노후 대비를 미리미리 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세금을 깎아주며 투자를 장려하는 주식 투자 계좌입니다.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며 소득이 없는 학생이나 주부도 가능합니다. 미성년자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여러 개의 계좌를 다양한 증권사에서 개설이 가능합니다. 세금 혜택은 두 가지 방법으로 제공합니다. 입금만 해도 세금 혜택을 주고 투자할 때도 세금 혜택을 줍니다. 소득에 따라 입금 금액의 13.5% 혹은 16.5%를 세액공제해 줍니다. 세액공제는 이미 계산된 내야 할 세금에서 해당 금액을 내지 않도록 빼주는 것이죠. 또한 계좌에 입금만 하고 주식을 사지 않아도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납입 한도는 1,800만 원입니다. 다만 이 금액은 연금저축펀드와 IRP DC형 퇴직연금의 추가금을 모두 합친 한도이고 연금저축펀드의 세액공제 한도는 600만 원까지여서 보통 600만 원까지 넣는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최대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려면 1년에 600만 원 넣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연금저축펀드 계좌로 투자할 때의 세금 혜택입니다. 투자할 때는 원래 내야 할 세금을 깎아줍니다. 원래 주식을 보유하면서 배당금을 받으면 배당소득세를 15.4% 내야 하지요. 또한 코스피나 코스닥에 상장된 해외 주식이나 해외 채권 ETF를 사고 팔아서 수익을 내면 배당금과 마찬가지로 15.4%의 배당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일반 주식 계좌에서 매매 차익을 내면 배당소득세를 내야 하는 대표적인 ETF들입니다. 미국의 S&P 500이나 나스닥 100, 한국형 SCHD라고 불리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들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 매매 차익을 얻으면 16.5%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한국 주식 ETF는 세금을 내지 않지만 말씀드린 대로 미국 S&P 500 ETF를 100만원어치 사서 120만원에 팔면 약 33,000원의 배당소득세를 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는 일반 주식계좌의 이야기이고 연금저축계좌에서는 해외자산 ETF에서 매매차익을 내도 매매차익을 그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한국 배당주 ETF든 외국 배당주 ETF든 배당금을 받으면 세금을 떼지 않고 100% 입금되며 원래 내야 하는 해외 주식이나 해외 채권 ETF의 매매 차익도 세금을 떼지 않습니다. 그러면 연금저축계좌에서는 세금을 완전히 내지 않아도 되는 걸까요? 아쉽지만 그건 아닙니다. 55세 이후에 연금으로 인출할 때 연금소득세로 세금을 내야 하는데요. 15%가 넘는 배당소득세와 다르게 3.3%에서 5.5% 정도의 낮은 세율로 연금으로 받을 때 걷어가는데요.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나이에 따라 5.5에서 3.3%의 세금을 떼고 입금되지요. 이러한 낮은 세율은 원래 1년에 1200만원까지만 적용되었고 1200만원 이상 연금계좌에서 인출하면 넘는 금액은 종합과세에 합쳐져서 추가 세금을 내야 했었습니다. 그러나 2024년부터는 한도가 1500만원으로 늘어나서 한 달에 125만원까지는 낮은 세율로 연금을 인출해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가가 오름에 따라 연금계좌의 분리과세 한도는 점차 늘어나지 않을까 합니다. 정리하면 연금저축펀드 계좌는 노후 대비용 세금 혜택 주식계좌이고 미성년자나 주부분들을 포함해 누구나 여러 개 계좌를 만들 수 있고 입금할 때와 투자할 때 모두 세금 혜택이 있고 입금만 하면 주식을 사지 않아도 13% 이상 세액공제를 해주며 배당금과 해외자산 매매차익 15.4%의 배당소득세를 안 내고 100% 입금되며 나이 들어 계좌에서 인출할 때에도 3.3에서 5.5%의 낮은 비율의 세금만 내도 됩니다. 혹시 연금저축펀드 계좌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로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